제 일상은 3년 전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우리 집은 3년째 정체 모를 악의에 감시당하고 있습니다. 이 CCTV는 저희 집을 지키기 위해 달았지만 동시에 저를 고립시킨 감옥이 됐죠. 매일 밤 이 작은 화면을 통해 저 혼자만의 전쟁을 치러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끔찍하고 기괴했던 3년간의 기록을 전부 공개하려 합니다. 모든 건 아주 사소한 불편함에서 시작됐어요. 처음엔 그냥 교양 없는 이웃인 줄 알았어요. 밤마다 집 앞을 점령하고 떠들고 담배 피우고 노상방뇨까지. 참다 못해 2022년 결국 CCTV를 설치했죠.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게 지옥의 시작일 줄은. 2023년의 어느 밤, 제 눈을 의심하는 장면이 찍혔습니다. 앳돼 보이는 아이가 저희 집 앞에 주차된 차 문을 미친 듯이 당기고 있었어요. 차량 절도를 시도한 거죠. 다행히 문이 잠겨 있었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며칠 뒤 아침 그 아이와 똑같은 옷을 입은 애가 집 앞을 지나가더군요. 그런데 갑자기 아무도 없는 허공을 향해 어깨를 으쓱하는 겁니다. 마치 누군가에게 실패했다고 보고라도 하듯이. 그리고 몇 달 뒤 저는 그 아이의 정체를 알게 됐습니다. 소름 돋게도 아이는 길 건너편 종교 건물에 사는 애였어요. 그때 뉴스에선 어린애들 차량 절도가 한창 떠들썩했죠. 이 모든 게 과연 우연이었을까요? 2023년 초봄, 그들의 본격적인 시그널이 시작됐습니다. 밤마다 시작된 빛의 테러. 단순한 장난이 아니었어요. 정확히 우리 집 안방 창문과 CCTV를 향해 교묘하고 집요하게 빛을 쏘아댔습니다. 이건 명백한 조롱이자 도발이었습니다. 우리가 너희를 보고 있다. 너희가 뭘 하든 다 알고 있다. 그 불빛은 마치 그렇게 말하는 것 같았어요. 저는 이 모든 걸 영상으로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인간이 아님을 증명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들은 선을 넘었습니다. 저희 차 위로 매일같이 담배꽁초가 떨어져 있었어요. 처음엔 그냥 비매너인 줄 알았죠. 그날 새벽에 CCTV를 보기 전까지는 맞은편 건물에서 한 남자가 담배를 피우고 이내 그는 불이 활활 타오르는 담배꽁초를 우리 집 쪽으로 힘껏 던지더라고요. 불씨가 포물선을 그리며 날아와 차 지붕 위로 떨어졌어요. 이 행동을 서너 번 반복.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 불빛 테러를 하던 인간이 이번엔 불붙은 담배를 던지고 있었습니다. 한 번이 아니라 연달아 서너 번을. 이건 실수가 아닙니다. 명백한 방화 시도였어요. 화마가 우리 집을 덮칠 뻔한 순간이었죠. 부모님이 건물에 찾아가 항의했지만 돌아온 건 황당한 변명이었습니다. 우리 자식이 그랬다. 말을 안 듣는다. 사과도 반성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더 뻔뻔해졌죠. 결국 플래시 불빛이 계속되던 어느 새벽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이 출동해서 그들을 계도하고 돌아갔죠. 이제 좀 조용해지겠지. 하지만 그건 저의 착각이었습니다. 경찰이 사라지자마자 그 남자는 CCTV를 똑바로 쳐다보며 승리의 V를 그렸습니다. 신고해봤자 우린 아무렇지도 않다.
이건 우리의 승리다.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저건 인간의 얼굴이 아니었어요. 법과 상식을 비웃는 악마의 모습이었죠. 성스러운 종교의 탈을 쓰고 이웃을 향해 저주를 퍼붓는 자들. 대체 왜, 무엇 때문에 우리 가족에게 이런 짓을 하는 걸까요? 어린아이까지 범죄에 끌어들이면서까지 말입니다. 작년까지 이 지독한 괴롭힘은 계속됐습니다. 지금은 겉으로 보이는 도발은 많이 줄어든 상태예요. 가족들은 이제 괜찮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압니다. 그들은 끝나지 않았다는 걸. CCTV에 찍힌 그들의 광기와 악의를 저는 제 눈으로 전부 목격했습니다. 그 기억은 제 안에 생생히 살아있고 저는 단 하루도 긴장을 놓을 수 없어요. 이건 저 혼자만의 싸움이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혹시 당신의 집을 노리는 수상한 그림자는 없습니까? 당신의 이웃은 안녕하신가요?